또 가치를 인정받지 못합니다. 어, 싼 게 비지떡이라는 우리 옛말이 있죠. 음, 싸게 얻은 것은 사람들이 가치를 인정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어, 쉽게 생각하기도 하고 뭐 쉽게 버리기도 하고, 아, 그렇죠. 그리고 클레임이 발생을 합니다. 제가 그 여행사를 하는 분에게 들은 얘기인데요. 클레임이 많은 상품이 바로 그 저가로 가는 패키지 여행 상품들, 그런 상품일수록 고객들로부터 클레임을 많이 받더라는 거죠. 그러니까 고객은 처음에 가격을 보고 선택했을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현지 그 여행을 가서는 어, 그런 그 서비스나 어떤 품, 여행의 품질이나 또 식사의 그런 어떤 퀄리티나 어떤 수준 이상의 것을 원한다는 거죠. 자신들이 처음에는 가격으로 선택을 했겠지만 그러나 그에 상응하는 서비스를 원하게 되는 거지 고객이 원하는 것이 단순히 싼 가격만이 아니더라는 거죠. 그리고 이기주의가 만연해집니다. 음, 이거는 어떤 얘기냐면은요. 우리가 그 대형 마트나 큰 할인점이 지방에 입점을 하게 되면 그 지역에 있는 재래상인이나 어떤 소상공인들, 내가 아주 그 초토화됩니다. 음, 이런 대형 할인마트는 다른 데보다 단 십 원이라도 비싸면 환불해드리겠습니다. 우리는 최저 가격을 실현합니다. 이런 캐치카피를 가지고 그 지역에 입성을 하게 되죠. 그래서 뭐 어마어마한 이제 공룡이 출현을 하게 되는데, 그런 공룡의 그늘에 가늘, 그 가려진 재래시장 상인들, 그리고 조그맣게 슈퍼를 운영하는 이런 소상공인들이 아, 정말 처참할 정도로 그 피해를 보게 되는데요. 나만 조금이라도 더 싸게 팔아서 많이 팔면 그만이다라는 이런 생각, 어, 자본주의의 이런 그런 생각이 참 이기주의, 나만 성공하면 된다. 그 지역의 발전이나 소상공인들의 어떤 그런 활성화와는 상관없이 나만 잘 되면 된다. 이런 그 이기주의를 만연시키는 그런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. 그리고 고객 유출이 잦습니다. 어, 당연한 얘기겠지만 가격을 보고 구매를 했던 고객은 그 가격의 변동이 생기면 금방 다른 곳으로 가버리죠.
가격을 올린다거나 아니면 또 다른 데서 더 싸게 파는 곳이 있다 그러면 쉽게 그쪽으로 가버립니다. 자, 이렇게 판매자나 또 소비자에게 좋을 것이 하나 없는 가격 파괴 경쟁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요, 이게 가장 쉽기 때문입니다. 생각을 해보세요. 자, 물건을 팔아야 되는데 잘 안 팔립니다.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자, 가격을 깎죠. 오십 퍼센트 할인, 뭐 눈물을 머금고 오십 퍼센트 할인 이렇게 하면 그 앞가게에서는 아, 뭐 나는 그럼 육십 퍼센트 할인 뭐 이렇게 하는 거죠. 그래서 사실 이거는 머리를 쓰는 거라고 볼 수가 없어요. 이건 뭐 아르바이트생이 와서 아이디어를 내도 쉽게 낼 수 있는 일이죠. 그러니까 가장, 어, 쉽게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것이 자신의 그 이익을 깎는 그런 이제 일이 되는데요. 아, 소상공인들은 가격을 깎는 것보다는 업계에서 상식적으로 생각하는, 통하는 그런 가격, 거기에 걸맞는 서비스와 품질을 제공하려는 마인드가 중요합니다. 그런데 개중에는요, 어떤 분들은 아, 나도 제 값을 받고 팔고 싶다. 근데 내 경쟁자가 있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못하겠다. 나도 제값 받고 비싸게 팔고 싶은데 저 경쟁자가 자꾸 싸게 파니까 나도 따라서 하게 된다. 이런 말씀을 하는 분들을 좀 뵀는데요. 그거는 그 경쟁사도 동일한 문제입니다. 가격 경쟁을 하지 않겠다. 가격으로 승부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의지가 필요합니다.